자고 일어나면 이불도 없어서.
예?
자고 일어나면 이불도 없어가지고.
이불.
가끔 깨울 때 당황스럽긴 해요.
그러니까 괜찮아요?
예. 예.
자, 인형을 안고.
5, 6, 7, 8 똥똥 또로.
그렇죠.
카메라를 못 보네요.
갱상도 버전.
아,
준비를 해놨으니까. 자, 전원 다 할 거예요. 전원 다 할 거니까 자기는 어떤 버전으로 할지 생각하시면서. 자, 카메라 보고.
아, 그러면 저는 말하고 하는 어떤 걸 할 건지 말하고 하는 건가요?
네?
아니면
바로 보여주시죠.
그냥 바로 보시면 뭐 팬분들은 다 아시니까.
아, 알겠습니다.
깜찍이 버전. 아니에요.
알겠습니다. 지마츠?